오늘 소개해드린 상품은 속보성 상품으로 빠른 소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 리더입니다. 최근 나온 상품 중 최고 이율의 상품으로 6.3%의 최고 이율을 지급하는 고이율 상품이 되겠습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등장을 했는데요. 보통 6% 밑에서 형성이 되었던 예금 특판 상품이 6%를 훌쩍 넘기는 고이율 상품으로 상품 판매를 시작하는 속보성 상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진량새마을금고 예금 특판 6.3%, 상품 분류는 예금 특판 상품이 되겠습니다. 금리 연 6.3%, 기본금리 6%와 우대금리 0.3%가 합해져서 6.3%를 지급하는 고이율 상품입니다. 기간은 12개월이고요. 한도 소진 시에 종료되는 한도성 상품이 되겠습니다. 가입금액은 100만원부터 5천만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되는 5천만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가입 방법은 MG더뱅킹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가입이 가능합니다. 예금자 보호되는 상품이고요. 비과세 적용 가능한 상품이고 만기 일시 지급식 상품으로 만기 일시금 지급이 가능합니다. 우대 이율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고 0.3%를 지급하게 되고요. 총 3가지 각각 0.1%씩. 첫 번째, MG 스마트 알림 서비스를 가입하고 1회 이상 로그인하는 경우, 두 번째, 만기 자동이체를 등록한 경우, 그리고 세 번째, 이체거래 실적이 6회 이상인 경우 합해서 0.3%를 지급하는 우대 이율이 되겠습니다. 본점 위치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북 경산시 진량읍 공단로 471 위치하고 있고요. 진량새마을금고 본점은 진량읍사무소에서 도보로 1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치 참고하시고요. 이자 계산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5.99%의 새마을금고 최고 이율을 소개했던 상품이 있었는데요. 그 상품과 비교해 봤을 때 금일자 최고 이율을 지급하는 6.3%의 상품의 이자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예치금액 5천만원, 예치기간 12개월 6.3%로 계산을 하고요. 원금 합계 5천만원에 세금이자 324만 2,567원입니다. 5.99%와 6.3% 갭 차이가 되겠는데요. 세전이자의 차이를 보면 총 16만 3,958원의 세전이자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분 참고하시고요. 참고 및 유의사항입니다. 첫 번째, 상상 모바일 입출금 통장 1인 1계좌만 가입이 가능하고요. 10일 계좌 개설 제한이 적용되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상상 모바일 통장 계좌 개설 후에 해당 상품 금리 확인 후에 바로 가입 진행하시면 되겠는데요.
해당 상품은 기존 입출금 통장 보유 시 신규 입출금 통장을 만드실 필요가 없는 기존 통장 재활용 가능한 상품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